우와! 오, 진짜 신기하다.
뭐 재밌는 거 보시나 봐요.
아니, 요즘에 에이아이 먹방이 유행인데 이렇게 용암을 먹더라고요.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도 이거 해보면 안 돼요? 짜잔! 에이아이 먹방을 위해서 이렇게 조명을 세팅해봤는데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투명한 그릇을 준비하고 탕수육 소스를 준비했는데요. 이 용암의 베이스를 굉장히 다양한 재료를 쓰시더라고요. 물엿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무슨 전분 물과 뭐 설탕을 이용해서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달 것 같아서 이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탕수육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소스를 부어줄게요. 오, 음! 새콤한 향이 팍 퍼지네요. 이렇게 소스를 부어줍니다. 넉넉하게. 자, 이 정도. 그리고 용암을 표현하기 위해서 색소를 준비했습니다. 색소는 한 방울, 두 방울 떨어뜨리면서 볼게요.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일단 섞어볼까요? 오! 오, 색깔 예쁜데? 벌써 엄청 뜨거워 보이는 색깔이 나타나죠? 조금만 더 섞어볼게요. 쭉. 짠! 이게 딱 부었을 때도 빨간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와, 마그마 같다. 이란이 이 정도의 색깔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원래 용암은 뜨겁잖아요. 그래서 이 탕수육 소스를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정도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와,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용암이 완성이 됐는데 이제 이 밑에 조명을 넣어서 정말 용암의 그 빛나는 질감을 표현을 해줄 거예요. 우와, 진짜 빛나고 있어요. 이제 뜨거운 용암을 만들었으니 이제 용암에 있는 현무암 같은 돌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짠짜잔! 검정색, 어두운 갈색 튀김옷에 치킨과 검정색 튀김옷이 입혀진 돈가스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세팅을 해줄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 음, 트러플 냄새가 나네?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 검정색 부스러기를 좀 이렇게 좀 부숴주고 재처럼, 타버린 재처럼. 그리고 이제 치킨도 이런 식으로. 우와! <laughs> 진짜 같아! 이거 딱 부스러기.
이런 거. 응, 진짜 화산 같아. 정말 용암 같아요, 여러분. 와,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용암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엄청 뜨거우면 김이 나겠죠? 그럼 더 용암같이 보일 텐데 먹을 때 좀 뜨거울 수 있으니까. 진짜 그 화산석과 화산재 표현이 제대로 된 것 같아요. 이런 가루 같은 것들이 진짜 화산재 같고, 여기에 화산 비지엠 깔아주세요. <laughs> 뜨거, 뜨거, 뜨거. 오! 이거를 듬뿍 떠면 <gasps> 이야, 와, 한번 먹어볼까요? 뜨거울 것 같아. 음! 음! 진짜 맛있는 탕수육 치킨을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보는 것도 재밌고 맛도 있고. 돈가스를 한번 먹을까요? 자, 오. 음! 돈가스에서 트러플 향이 나네? 음! 돈가스도 맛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 탕수육 소스는 요 치킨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간단하네. 오! 진짜 재료도 너무 간단해서 집에서 만들기 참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용암 먹방을 해봤으니까 다른 걸 또 뭘 해볼까? 이번에 만들어볼 에이아이 먹방은 음, 뭔가 캐치 티니핑에 나올 것 같은 뭔가 이모션 왕국? 뭔가 슈팅스타 그런 느낌의 별나라 이런 스타일의 에이아이 먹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둥근 볼을 준비했고요. 여기에 요 푸딩 젤리, 젤리 같은 거를 준비해줍니다. 푸딩을 넣어줍니다. 보잉. 한 개 다. 오! 그 다음 이 젤리 음료수, 코코넛 음료수 모구모구 부어줍니다. 한 개 다 부어줄게요. 요. 색깔 너무 이쁘다. 그리고 이 젤리를 좀 부셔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일단 베이스는 완성했으니 밑에다 조명을 깔아주겠습니다. 뭔가 얘는 하얀색 조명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슈! 오! 뭔가 안에서 샤랄라 하고 티니핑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더 그런 느낌이 들려면 요 유행했던 보석별 젤리 너무 이뻐. 똥, 똥, 똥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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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쿠토 젤리를, 오! 비쳐서 빛나는데? 코아쿠토 젤리가? 다음 요 sprinkle 이쁘게 생긴 거 골라가지고, 와! 이쁘다. 음, 보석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짜잔! 어때요? 약간 유라가 원했던 그 캐치 티니핑 슈팅스타 지구별 이모션 왕국 이런 느낌이 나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렇게 섞어도 예뻐. 푸딩이랑 젤리랑 코아쿠토랑, 코아쿠토랑 같이. 음! 음! 진짜 맛있는데요? 뭔가 유라가 옛날에 만들었던 데카포? 포션 만들기? 그런 맛이 나요. 생각보다 이 푸딩 젤리랑 요 코아쿠토, 코아쿠토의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 얘는 부드럽고 탱탱하고 얘는 아작아작하고. 음! 음! 진짜 무슨 마법의 물약 같아. 음! 딱 용암 먹방하고 이렇게 지구별, 지구별 먹방을 하니까 딱 디저트, 디저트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용암도 먹고 뭔가 은하수 같은 것도 먹었더니 청량한 게 땡기던데 또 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정말 시원한 먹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형 그릇을 준비하고 여기에 얼음을 부어줄 거예요. 혹시 유라가 뭘 만드는지 감이 오나요? 볼 얼음을 부어주고 아이스크림을 준비했는데요. 반으로 나눠서 칼을 쓸 땐 조심히 써야 됩니다. 이야, 좋았어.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게 손바닥으로 감싸주면 금방 겉에가 살짝 녹거든요. 그때 이렇게 된다! 오!
거의 하얀색이 많이 섞인 하늘색이기 때문에 더 얼음 빙하 같은 느낌을 줘요. 이거를 떼서 얼음. 네. 됐다. 이렇게. 이제 여기에 미리 조명을 깔아놓고, 오, 벌써 느낌이 오는데요? 이것만으로도 뭔가 북극에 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 이제 파워에이드를 부어서 뭔가 바다에 떠있는 그런 빙하. 헉! 우와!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여기에 뭔가 아기자기하고 리얼한 상황을 위해서 귀여운 펭귄 몇 마리 올려줄게요. 이 하늘색 펭귄 여기다 이렇게. 예. 어, 검정색 여기. 검정색 펭귄이지. 이렇게. 어, 진짜 눈 위에 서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와! 자, 이렇게 하면은 에이아이 빙하도 완성입니다. 어, 뭔가 이 빙하를 먹는 거는 펭귄들한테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음! 와, 이거를 여름 시작할 때 미리 알았어야 했어. 왜냐면 진짜 시원해요. 음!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따서. 음! 음! 와, 이제 마지막까지 남은 더위도 싹 날려버려줍니다. 자, 수영도 해야지. 풍덩, 풍덩, 풍덩. 미안해, 펭귄아. 하지만 먹어줘야겠어. 음, 젤리도 진짜 맛있다. 음. 자, 이렇게 유라가 에이아이 먹방 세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용암, 은하수, 빙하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재료도 너무 간단하고 만드는 방법도 쉬워서 이렇게 세 개를 금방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원하는 재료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먹방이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유라는 다음 시간에도 신기한 아이템 가져올게요. 친구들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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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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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